이 핵심 경영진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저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걸그룹 피프티 피프티의 멤버 강탈 논란과 함께 소속사를 향한 전속계약 금지 가처분 신청, 정말 연예계를 뜨겁게 달구는 사안인데요. 제가 이번 사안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로 컨택을 해봤지만 어트랙트 측만이 입장을 전달해 왔습니다. 사실 반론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아닙니까? 그래서 더기버스 측은 어떤 입장을 갖고 있을까? 제삼자로 지목된 주체이자 회사가 아닙니까? 그래서 더기버스 측에 찾아가 봤습니다. 사실 회사를 찾아가기 직전에 해당 경영진에게 연락을 취해봤습니다. 하지만 연락이 직접 닿진 않았는데요. 현장 취재가 뭡니까? 찾아가니까 어렵긴 했지만 이 핵심 경영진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저희
네, 회사 측의 입장을 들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부득이.
아, 네.
하지만 사전에 약속을 잡지 못한 터에 구체적인 이야기까지 듣진 못했는데요. 다만 저는 분명하게 더기버스 측의 입장을 전달하고 왔습니다. 회사 입장이 어떤지, 이번 사태를 바라보는 안성일 대표의 입장이 어떤지를 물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는 안성일 대표에게도 직접 수차례 연락을 취했는데요. 사실 안성일 대표와는 연락이 계속해서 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차례 연락 끝에 정말 어렵사리 안성일 대표 측으로부터 입장을 전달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관련 내용을 단독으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은 결과적으로 시청자들의 몫입니다. 다만 안성일 대표가 이번 사안에 대해서 처음으로 밝힌 입장이란 점에서 전홍준 대표의 주장과는 어떤 내용이 다른지 시청자분들이 직접 한번 검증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큐피드 저작권 문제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전홍준 대표의 경우에는 구천 불의 곡비를 지급했고 그 비용이 스웨덴 작곡가에게 권리를 양도받는 비용으로 쓰였다는 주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천 불만큼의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을까요?
이 부분에 대한 안성일 대표의 입장은 이와 같았습니다. 곡비를 지급했다고 해서 작품자들의 저작권이 제작자에게 귀속되는 건 아닙니다. 그럼 모든 제작자분들이 곡에 저작 지분이 생긴다라는 것인데 그건 전 대표님께서 잘못 생각하시는 부분입니다. 저작권에 대한 양수도는 별도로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현직에 있는 프로듀서에게 직접 한번 물어봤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내용들이 많잖아요. 양수도란 내용도 있고 어떻게 귀속되는 건지 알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에 대한 현직 프로듀서의 입장들은 이와 같았습니다. 아무리 해외에서 곡을 사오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저작권자의 이름에 본인 이름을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다는 겁니다. 만약 본인이 그 곡에 대한 지분을 샀다고 하더라도 저작권자의 본명, 실명을 올려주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해외에서 곡을 사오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사오는 사람이 그에 대한 권리를 대부분 갖는 경우가 무척이나 드물다는 겁니다. 하지만 큐피트의 경우에는 안성일 대표가 무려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지분을 갖고 있었습니다.
더기버스의 핵심 이사진인 B씨가 나머지 사 퍼센트를 갖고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자체가 무척이나 드물다는 겁니다.
안성일 대표는 해고 통보를 받았다라는 얘기를 아이들에게 한 적이 있을까요?
이와 같은 이야기가 나온 배경이 바로 제가 한 방송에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전홍준 대표 사이에는 굉장히 큰 오해가 있었는데요. 전홍준 대표가 큐피트가 잘 된 이후에 일방적으로 안성일 대표를 잘랐다라고 멤버들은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전홍준 대표는 안성일 대표에게 사실 확인서를 하나 써달라. 아이들이 내가 일방적으로 안성일 대표를 잘랐다고 인식하고 있지 않느냐. 사실은 큐피트가 잘 된 이후에 전홍준 대표가 안성일 대표에게 삼 집도 같이 하자. 여러 가지 메리트를 더 주겠다. 또한 외주 용역이 아니라 전담 프로듀서로 안성일 대표를 앉혀주겠다라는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멤버들은 일방적으로 전홍준 대표가 안성일 대표를 잘랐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사실관계 확인서를 써달라고 요청을 한 것인데요. 결과적으로 안성일 대표는 사실확인서를 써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서 안성일 대표의 입장을 물었습니다. 안성일 대표의 입장은 이와 같았습니다. 해고 통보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해고 통보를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멤버들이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건 본인이 그렇게 얘기해서가 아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왜 전홍준 대표는 제삼의 외부 세력을 안성일 대표로 확신하고 있었을까요?
사실 전홍준 대표는 안성일 대표를 사문서 위조 및 횡령 문제로 경찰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한 차례가 아니라 두 차례나 고소를 진행했는데요. 그러니까 제삼의 외부 세력에 대해서 이 부분은 안성일 대표가 움직였다라고 확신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대체 어떤 계기가 있었길래 전홍준 대표가 이와 같은 주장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걸까? 안성일 대표에게 물었습니다. 안성일 대표의 답은 이와 같았습니다. 알 수 없습니다. 가장 많은 소통을 한 직원들이 저희 팀들이라 직관적으로 생각을 하신 듯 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증거 없이 직관적으로 이와 같은 사태에 대한 책임을 안성일 대표에게 돌리고 있다라는 취지의 반론이었습니다.
지금 멤버들이 문제 삼는 건 투자금 육십억으로 알고 있는데 아이들이 전부터 이런 문제 제기를 한 적이 있었을까요?
그렇습니다. 현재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 어트랙트 측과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 간의 결정적인 오해는 바로 이 육십억이 어떻게 쓰였냐라는 것입니다. 이 육십억을 어떻게 조달해왔고 이 육십억이 과연 우리에게 쓰인 것이 맞냐라는 주장이었는데요. 사실 안성일 대표가 멤버들과 가장 적극적으로 소통이 되는 인물 아닙니까? 그래서 안성일 대표는 이와 같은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지, 멤버들은 과연 이와 같은 불만을 안성일 대표에게 털어놓은 적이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안성일 대표는 이와 같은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멤버들과는 회사의 상태와 상황에 대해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아티스트가 최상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는 외적인 스트레스 요소를 줄여줘야 합니다. 저희 팀의 역할은 아티스트의 테크닉과 퍼포먼스, 평판 관리 관련된 부분의 코멘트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해명 자체가 본인이 제삼의 외부 세력으로 지칭되는 것 자체가 사실과는 다르다라는 입장입니다. 구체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돈 문제와 같은 것은 멤버들과 이야기하지 않았다. 우리 팀은 멤버들이 얼마만큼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지, 멤버들이 어떤 컨디션을 갖고 활동에 임할 수 있는지, 그들의 평판이 어떻게 하면 잘 유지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집중을 했을 뿐 이와 같은 뭐 육십억이나 혹은 투자금이 어떻게 쓰였는지에 대해서는 얘기한 적이 없다라는 취지의 답을 해왔습니다.
현재 아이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불만과 문제는 뭐라고 생각하고 계셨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안성일 대표는 현재 알고 계신 대로 정산에 대한 정확한 내역을 알고 싶어하는 듯 합니다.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멤버들 당사자들과 멤버들의 변호인 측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미 칠월 오일 날 양측의 신문기일이 진행되지 않았습니까? 이 과정에서 피프티 측 법률 대리인은 멤버들에게 이 육십억이 쓰인 것이 사실인지, 어떻게 쓰였는지, 그리고 이 육십억이 어떤 식으로 조달되어 왔는지 이 부분에 대한 궁금증을 제시했습니다. 이와 같은 의견을 제시하면서 전홍준 대표의 횡령과 배임 의혹에 대해서도 문제제기를 했었는데요. 만약 문제가 있다면 형사 고소를 할 방침도 전했습니다.
멤버들과는 아직 연락이 닿고 있으신지 혹은 전속계약 해지 과정에서 아이들을 설득하셨는지.
이와 같은 질문을 한 배경을 시청자분들이 분명하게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 멤버들이 처음으로 소속사 측에 전속계약 금지 가처분 신청서를 낸 시점이 유월 십구일이었습니다. 유월 십구일에 전홍준 대표와 안성일 대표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홍준 대표는 안성일 대표에게 앞서 말씀드린 사실확인서 작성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안성일 대표는 멤버들의 부모님과 만나야 한다, 그리고 중립을 지켜야 한다라는 의사를 표명했는데요. 그런데 굉장히 공교로운 것은 유월 십구일 날 소속사 측에 온 전속계약 금지 가처분 신청 이후에 멤버들은 어트랙트 측 그 어떠한 관계자와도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연락이 닿는 유일한 한 명이 누구였냐? 바로 안성일 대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질문을 다시 한번 안성일 대표에게 건넸습니다. 이에 대해서 안성일 대표는 이와 같은 입장을 전했습니다. 바비드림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한 조율을 위해서 연락을 했고 원만한 합의가 먼저다 라고 코멘트를 했다. 그러니까 유월 십구일과 유월 이십일 날 안성일 대표와 멤버들 그리고 멤버들의 가족들과는 연락이 됐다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바비드림 뮤직비디오라는 일 때문에 연락을 취한 것이지 다른 의도로 연락을 취한 것은 아니다 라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원만한 합의가 먼저다 라고 코멘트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멤버들 측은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어트랙트 측과 더 이상 일을 안 하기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계기로 그만두게 된 걸까요?
이 질문이 나온 배경에 대해서도 시청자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안성일 대표는 어트랙트 측에 이월과 사월 두 차례에 걸쳐서 그만두겠다라는 뜻을 전달을 하게 됩니다. 사실 굉장히 의아한 결정이었습니다. 왜냐? 삼월 이십일 날 멤버들은 큐피드를 통해서 빌보드 차트 in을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대박이 난 시점에 굳이 안성일 대표가 그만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이후에 멤버들은 어찌된 일인지 안성일 대표가 그만둔 것이 아니고 전홍준 대표가 일방적으로 안성일 대표를 잘랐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안성일 대표가 큐피드가 잘 되는 데 있어서 상당히 큰 공로를 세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피프티 피프티가 잘 되는 과정에서 안성일 대표의 공로도 상당히 높다라는 의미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전홍준 대표가 일방적으로 안성일 대표를 잘랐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니까 전홍준 대표와 멤버들 간의 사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체 어떤 계기로 안성일 대표가 그만두겠다라는 의사를 표명했는지 그 부분을 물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안성일 대표는 이와 같이 입장을 전달해왔습니다. 데뷔 앨범부터 누적된 문제들이 있었고 삼월 무렵부터 팀들이 번아웃이 온 상태에서 고민 끝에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더기버스 자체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밀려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앞서서 안성일 대표는 멤버들에게 본인이 잘렸다라는 의사를 전달한 적이 없다라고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멤버들의 일방적인 오해다라는 것이 안성일 대표의 입장인데요. 사실 안성일 대표에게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었지만 아직도 소송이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민감한 부분에 대한 말은 아끼는 모양새였습니다. 다만 안성일 대표 측은 분명하게 한 가지를 강조했는데요. 지금도 일방적인 주장 때문에 마녀사냥을 당하고 있다. 부디 객관적인 팩트를 근거로 해서 균형 있게 해당 사안을 다뤄달라라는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안성일 대표 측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반론 역시 마땅히 존중받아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은 역시나 시청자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